관수시설이 특별히 없더라도 배를 키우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. 근데 적정결실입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많이 달면은 어차피 안 커요. 관수를 많이 해도 안 크고, 비대제, 영양제, 뭐 원래 이 나무가 백 개 정도 크는 나무예요. 근데 내가 여기다가 사백 개 걸었어. 그러면 네 배를 더 건 거잖아요. 아니면 삼백 개 걸었어. 세 배를 더 건 거예요. 아니면 이백 개 걸었어요. 두 배를 더 건 겁니다. 그럼 거기다가 퇴비 주고 영양제 주고 비대제 뿌리고 해도 다 안 커요. 만약에 그렇게 해서 다 큰다고 하면 저기 강원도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도 다 추석에 배낼 수 있어요. 그죠? 다 낼 수 있죠. 그렇게 하면은. 안 된단 말이에요. 제가 얘기하는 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백 개 정도를 키울 수 있는 나무에 백 개 정도 달았을 때 백 개를 다 키워줄 수 있다. 관수를 하지 않아도. 왜냐? 비가 땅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토양을 내가 만들어줬고, 그리고 초생재배로 아침에 내렸던 이슬이 한낮에 뜨거운 태양에서도 버틸 수 있게 모두 다 증발되지 않도록 막아주기 때문에 다음날 또 이슬 떨어지면 거기 또 젖어있고, 이슬 떨어지면 또 젖어있고, 젖어있고 젖어있고 젖어있으면서 계속 토양 속으로도 일정 부분 물이 스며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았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정답은 아닌데 우리 산에 보면은